아, 엄마! 앵글 또 틀어졌잖아. 수평 맞추라고 내가 몇 번을 말해? 지난번 것도 엄마 때문에 다 날린 거 기억 안 나?
세나야, 엄마 팔이 너무 저려서 그래. 벌써 한 시간째다. 우리 이제 좀 앉으면 안 될까? 커피 다 식었어.
지금 햇빛 딱 좋은 타이밍이란 말이야. 이 카페의 대관료가 얼만 줄 알아? 엄마가 그 돈 낼 거야? 아니잖아. 그럼 군말 말고 좀 찍어.
그래, 알았다. 다시 줘봐.
아, 진짜 답답해 미치겠네. 늙으면 감도 떨어져? 됐어. 폰 줘. 그냥 셀카나 찍을 테니까.
세나야, 너 요즘 회사 일은 좀 어떠니? 지난번에 힘들다던 상사하고는 좀 괜찮아?
아, 엄마. 나 지금 피드 올리잖아. 멘트 써야 되니까 말 좀 시키지 마.
그래도 밥은 먹고 다니는지 엄마가 걱정돼서 그러지.
아, 댓글 반응 좋네. 엄마, 잠깐 일어나 봐.
이제 다 했어? 얘기 좀 해도 돼?
아니, 저쪽 창가 자리 비었어. 가서 자리 좀 맡아놔. 거기서 찍으면 더 잘 나와. 나 이 케이크 들고 갈 테니까 먼저 가서 앉아있어. 아, 뭐해? 안 가고? 사람 온다니까? 빨리 가서 가방 던져놓으라고.
엄마의 표정이 굳는다.
내가 너 시다발이니?
뭐?
내가 너 비서냐고. 아니면 돈 안 드는 짐꾼이야?
엄마 왜 이래? 사람들 쳐다보잖아. 목소리 낮춰.
쳐다보라 그래. 너는 그놈의 폰 쳐다보느라 네 앞에 있는 어미 속이 썩어 문드러지는 건 안 보이니? 너 기억이나 해? 지난달에도 지지난달에도 넌 나 불러내서 사진만 찍고 밥 한 끼 제대로 먹으면서 눈 마주친 적 있어? 촬영 끝나면 넌 폰만 보고 나는 내 눈치만 보고. 내가 너한테 도대체 뭐니? 좋아요 눌러주는 기계야?
하, 엄마! 나 이거 사업이야. 엄마가 능력 없어서 나 뒷바라지 못 해준 거. 내가 내 능력으로 벌어보겠다는데 그게 그렇게 안 입고 와? 도와주는 게 그렇게 힘들어? 어, 엄마! 뭐해? 그, 그거 내려놔! 그거 비싼 거야! 사진 더 찍어야 돼! 아, 미쳤어?
자, 이제 사진 못 찍겠네. 잘 됐다. 세나야, 앞으로 연락하지 마. 네가 필요할 때만 찾는 엄마. 이제 사표 낼란다. 남들한테 보이는 네 인생 말고 네 속이나 좀 채우고 살아.
아! 엄마! 엄마! 아, 진짜 짜증나! 이거 어떻게 치워!
하, 오늘따라 햇살이 참 눈부시네. 이제야 내 앞에 풍경이 제대로 보이네.
이 세상 모든 엄마를 응원합니다.